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11월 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1경기 랑스 vs 마르세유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랑스는 릴과 파리 등에 연패하며 위기가 있었다. 그러나 휴식기 이전 마지막 홈경기에서 난타전 끝에 낭트를 잡고 연패를 벗어났다. 지난 시즌에 비해 팀의 득점이 줄었었는데 프랑코우스키와 토마손 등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소토카와 풀기니, 라보 등 기대했던 공격진의 득점이 적긴 하지만 메디나와 단소가 이끄는 수비가 워낙 안정적이기에 어느 팀 상대로도 승점을 기대할 만한 팀인 건 사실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마르세유는 휴식기 전 마지막 경기에서 오세르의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다. 시즌 8호 골을 터트린 그린우드의 활약이 있었고 호이비에르와 라비오가 중원을 장악했는데 무파이가 두 차례나 완벽한 기회를 해결하지 못했다. 그로 인해 선두인 파리와 승점차가 벌어졌고 추격자들의 사정거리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무승부 접전을 본다. 마르세유는 그린우드 외에도 엘리케와 와이, 존 로우 등 상대 수비를 공략할 공격 자원이 즐비하다. 그러나 홈에서 워낙 탄탄한 수비를 자랑하는 랑스기에 쉽게 마르세유에 공간을 주지 않을 것이다. 메디나와 케빈 단소가 경기 내내 진영을 지켜낼 랑스가 승점 1점을 가져갈 수 있다. 2경기 AC밀란 vs 유벤투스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밀란은 휴식기 전 두 경기에서 승점 4점을 따냈다. 그러나 칼리아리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하는 등 하위권 팀 상대로 확실한 우위를 보여주지 못하며 선두권의 승점 8점 차로 뒤져 있다. 이번 시즌 로테이션 자원으로 전락한 레앙이 모처럼 선발 출전해 멀티골을 터뜨렸고 레인더스의 중원 장악이 있었지만 부상자가 많은 수비진의 기복이 발목을 잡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유벤투스는 시즌 개막 이후 유일하게 무패를 달리고 있지만 순위가 6위에 불과하다. 그러나 1위인 나폴리와 불과 승점 2점 차기에 이번 라운드 결과에 따라 선두권 도약도 가능하다. 세르비아 팀을 다녀온 블라호비치를 비롯해 티모시 웨아와 콘세이상 등이 문제없이 돌아왔기에 이 경기에 풀타임 출전이 가능하고 로카텔리가 맥케니와 함께 중원을 지킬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무승부 접전을 본다. 밀란이 홈의 이점을 활용해 경기 내용을 주도할 수도 있다. 포파나가 부상 중이긴 하지만 레인더스와 무사 등 공백을 메울 중앙 미드필더진도 즐비하다.
그러나 유벤투스는 최근 두 경기 클린시트를 비롯해 리그에서 수비가 가장 강한 팀이다. 로카텔리의 수비 보호 아래 가티와 칼루루 등이 페린 키퍼 앞을 지켜낼 유벤투스가 승점 1점을 가져갈 것이다. 3경기 맨시티 vs 토트넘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맨시티는 충격적인 연패를 당했다. 챔스를 비롯해 4연패를 당했는데 과르디올라 체제에서 처음 있는 일이다. 그래도 리그 2위를 달리는 것을 비롯해 상위권에서 처지진 않았지만 매우 자존심이 상하는 상황이고 이 경기에서 반등이 필요하다. 대표팀을 다녀온 홀란드를 비롯해 데브라이너와 누네스, 사비오 등 주축 선수들이 풀타임을 소화하며 홈경기에 임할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토트넘은 휴식기 전 마지막 경기에서 승격팀인 입스위치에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다. 벤탄쿠르의 골이 나왔지만 패했고 10위까지 떨어졌다. 물론 상위권 팀들과의 승점 차가 크진 않지만 현재 상황이 매우 불만족스럽다. 거기에 휴식기 동안 포스텍 감독과 4명의 선수 간의 불화설이 나왔고 벤탄쿠르가 인종차별적 발언으로 인해 7경기 징계에 들어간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맨시티 승 맨시티의 승리를 본다. 토트넘은 손흥민과 솔랑케, 브레넌 존슨 등 어매치 기간 최종 예선 조 1위와 네이션스 리그 승격 등을 이끈 스리톱이 출전해 맨시티의 수비를 공략하려 할 것이다. 그러나 판더 벤이 부상 중이고 벤탄쿠르가 빠질 수비 불안이 발목을 잡을 것으로 보인다. 포든과 사비오, 데브라이너가 공격을 주도하며 원정팀 수비를 공략할 것이고 홀란드가 기회를 놓치지 않을 맨시티가 승리할 것이다. 4경기 라스팔마스 vs 마요르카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라스팔마스는 시즌 시작 이후 무승의 부진 속에 최하위로 처져 있었다. 그러나 최근 4경기에서 3승을 따내며 16위까지 올라왔다. 불안하던 중원 경기력이 살아나며 상대에게 주도권을 내주지 않았고 로드리게스가 수비 라인을 잘 보호했다. 산드로 라미레스와 모레이로 등 공격수들은 활발한 움직임으로 상대 수비에 부담을 줬고 리그 최고의 풀백으로 평가받는 무노즈의 측면 돌파도 살아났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마요르카는 시즌 초반 강팀 상대로 승점을 잘 따내며 6위까지 올라갔었다. 그러나 알라베스와 아틀레티코에 연패하며 중위권으로 떨어졌고 이제 하위권 추락의 위기를 맞았다. 이 경기에서는 상승세의 홈팀을 만나기에 강점인 선수비 후역습으로 승점 추가를 노릴 것이다. 무리키와 라린 등 국대를 다녀온 최전방 공격수들이 강한 압박으로 라스팔마스 수비와 맞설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무승부 접전을 본다. 라스팔마스는 모레이로와 무노즈 등 리그 정상급 측면 자원들이 있기에 경기 내내 활발한 돌파로 기회를 노릴 것이다. 로드리게스의 경기력이 나아진 중원도 믿을만하다. 그러나 모를라네스가 공격 전개보다는 수비 보호에 나서며 발젠트와 마페오, 라일로 등 최종 수비를 지원할 마요르카의 골문을 쉽게 열지 못할 것이다. 5경기 지로나 vs 에스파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지로나는 휴식기를 10위로 들어갔다. 그러나 레가네스와의 난타전을 승리로 이끈 데다 진흙탕 수비의 헤타페 원정에서도 에레라의 골로 승리하며 연승 중이다. 치강코프와 아벨 루이스 등 공격진의 여러 선수가 부상으로 빠진 상황이기에 성적이 나고 있지 않지만 에레라와 로메우가 중원을 지탱하며 팀에 안정감을 주고 있다. 미오브스키와 함께 공격 상황에서 마무리해줄 스투아니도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에스파뇰은 휴식기를 3연패로 들어갔다. 마요르카에 승리하며 하위권 탈출에 신호탄을 쓰는 것으로 보였지만 빌바오와 세비야 등 전력이 좋은 팀을 넘긴 어려웠다. 이번 원정에서는 상승세의 지로나를 만나기에 무리한 운영보다는 역습을 이끌 푸아도를 제외한 선수들이 하프라인을 넘지 않는 수비적인 운영을 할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지로나 승 지로나의 승리를 본다. 에스파뇰은 리그 사고를 기록 중인 푸아도가 찬스 상황에서 마무리를 해주고 있다. 그러나 기대했던 카레라스와 아구아도 등 이선 지원이 원활하지 않고 이 경기는 그들이 부진한 원정이다. 에레라와 구티에레스의 중원 장악 속에 경기 주도권을 잡을 것이고 미오브스키가 기회를 놓치지 않을 지로나가 승리할 것이다. 6경기 프랑크푸르트 vs 브레멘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프랑크푸르트는 휴식기를 연승으로 들어가며 3위까지 치고 올라왔다. 유로파에 진출한 이번 시즌이지만 지난 시즌 기대 이하의 성적에 그쳤는데 24시즌은 다른 모습이다. 해리 케인의 득점왕 타이틀 수성에 가장 큰 경쟁자인 이집트 출신 스트라이커 마르무시는 벌써 11골을 기록 중이고 에키티케와 에비메 등 이선 지원도 확실하다. 괴체와 크나우프, 다우드 등을 벤치에서 기용할 정도로 선수단 구성도 강점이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브레멘도 11월 휴식기 전까지 좋은 시즌을 보내고 있다.
주축 선수들이 대거 이적하며 어려운 시즌이 될 것으로 보였는데 중상위권 순위를 유지하며 내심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진출을 노리고 있다. 스카게와 센느 리넨 등 두 명의 볼란치가 공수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고 프리들과 앤서니, 융의 수비도 탄탄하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프랑크푸르트 승 프랑크푸르트의 승리를 본다. 브레멘은 두쿠시와 슈미트 등 역습 상황에서 상대 수비를 넘어설 공격진이 있다. 그러나 워낙 좋은 홈 경기력을 보여주는 프랑크푸르트를 넘긴 어려워 보인다. 슈키리의 중원 장악 속에 경기 주도권을 잡을 것이고 마르무시와 샤이비, 에키티케가 경기 내내 기회를 노릴 홈팀이 승리할 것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